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분사의 다섯 번째 시간 유닛 오 with 분사구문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개요부터 살펴보고 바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with 분사구문은 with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분사의 형태를 가지고 있다. 이때 목적어와 분사의 의미상의 관계, 즉 의미 관계가 얘가 S'의 V'이 되는 거예요. 이때 어, 목적어, 전치사의 의미상의 목적어인 얘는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면서 현재 분사, 능동의 의미라면 현재 분사를, 그 다음에 수동의 의미라면 과거 분사를 사용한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뭐 백 퍼센트 정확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조금 더 좀 쉽게 이해를 해, 하다 보면 with 분사구문은 동시 동작의 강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동시 동작의 그냥 강조다. 그래서 강조를 하기 위해서 with를 썼다. 그래서 동시동작하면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을 하지만 with를 씀으로써, 어, with를 씀으로써 뭐뭐 한 채로 거의 의미가 같죠. 근데 약간 조금 더 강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이러한 의미에서 이해를 하시면 with 분사구문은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우리 예문을 통해서 같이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예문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면 첫 번째 문장. She was running. 그녀는 달려오고 있어요. To me, 나에게. 뭐한 채로? With her hair flying in the wind. 바람 속에 그녀의 머리를 날린 채로 그래요. 따라서 이때 얘 같은 경우는 and 그리고 그쵸, 달려오고 있었고 그녀의 hair 머리카락이요. flew 날리고 있었대요. 어디에서? In the wind, 바람 속에서 그래요. 바람 속에서 날리고 있었다. 따라서 이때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동시동작을 나타내면서 접속사 날리고요. 주어 비교했더니 같지 않죠. 같지 않으니까 her hair 써주고 동사를 ing flying으로 썼어요. 그리고 나서 이때 with를 강조하기 위해서, 동시동작을 강조하기 위해서 with를 써줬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죠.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It was a calm day. 고요한 날이었어. With no wind blowing. 어떠한 바람도 불지 않은 채로 상태에서 그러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and 그리고 그래요. No wind가 주어겠죠? 어떠한 바람도 뭐 하지 않았다. blew 불지 않았다. 따라서 이때 no wind가 주어예요. and가 접속사겠죠? blew가 동사가 되면서 접속사 날리고요. 주어 같은지 봤더니 다르죠? 날리는 거죠. 아니, 그대로 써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동사를 blowing ing로 쓰면서 강조하기 위해서 앞에 with를 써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하죠.
그러니까 이제 얘가 의미상의 주어와 동사와의 관계에 무슨 관계가 성립하는 거예요? 능동의 관계가 성립한다라고 하죠. 목적어와 전치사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되는 목적어와 분사와의 관계가 능동의 관계가 성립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삼 번 With the sun rising, 태양이 떴을 때 we enjoyed being together, 우리는 함께함을 즐겼대요. 그래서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When, 뭐 when, when을 써도 어느 정도의 동시동작을 나타내죠. The sun이 주어가 됐고요. 태양이 떴을 때 rose 되겠죠. rose 떴을 때. 따라서 이때 when이 접속사, the sun 주어, rose가 동사에 we가 주어겠죠. enjoy, 우리는 즐겼어요 하면서 접속사 어떻게 해요? 날리는 거죠. 그 다음에 the sun 주어 비교했더니 같지 않으니까 그대로 써주고 동사는 ing로 쓰면서 의미상의 주어와 동사와의 관계에 무슨 관계요? 능동의 관계가 생기면서 동시동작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에 with를 써줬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 번 With all the citizens traveling, 모든 뭐죠? citizens 그 도시인들 뭐죠? 그 시민들이요. traveling 여행을 가면서 갔어요. The city 그 도시는 seemed 보였어. empty 텅 빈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문맥적으로 봤을 때, 문맥적으로 봤을 때는 뭐 이유로 봐도 상관이 없죠. 뭐뭐 했기 때문에 라고 봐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동시동작의 강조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when 그렇죠. When all the cities 그래요. citizen traveled 그쵸. traveled 컴마예요. 그래서 when이 접속사가 되면서 all the citizens가 주어, travel이 동사가 됐지요. 그래서 접속사 날렸죠. 그 다음에 주어 어떻게 해요? 같지 않으니까 그대로 써줬고요. all the citizen 동사 ing로 바꾸면서 의미상의 주어와 동사의 관계가 무슨 관계가 돼요? 능동의 관계가 성립하지요. 그러면서 여기에 with를 써줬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강조하기 위해서. 오 번 With the weather threatening, we had to stay indoor. Had to stay indoor. 우리는 실내에 머물러야만 했어요. 그래서 with the weather threatening, 그 날씨가 사나워 때면 그래요. 따라서 이때도 쓰면 when the weather, 그쵸? weather threatened, 그쵸? 나네, 나, 어, 날씨가 사나울 때면 우리는 실내에 머물러야만 했다 그래. 이세 when이 접속사가 되면서 the weather가 주어, threatened가 동사가 되겠죠. 접속사 날리고요. 주어 같은지 봤더니 다르죠? 그대로 써주면서 동사는 ing로 쓰고 이때 the weather와 threatening의 관계는 무슨 관계예요? 능동의 관계가 성립하면서 현재 분사를 썼습니다.
육 번. She sat on the sofa. 그녀는 sat on the sofa. 소파에 앉아 있었대요. With her puppy dozing, dozing uh, at her feet. 그녀의 강아지가 졸고 있었대요. At her feet. 그녀의 발에서. 그렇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and 그리고, 그쵸? Her puppy, 그녀의 강아지가, puppy가 뭐예요? Dozed, 졸고 있었다. 어디에서? At her feet, 그녀의 발에서. And가 접속사가 되면서 puppy가 주어예요. doze가 동사가 되면서 동시동작을 나타내죠. 접속사 날려요. 주어 같으니 봤더니 다르죠? 따라서 써주고요. doze ing로 쓰면서 강조하기 위해서 with를 썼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면서 이때 얘 관계가 무슨 관계예요? 능동의 관계가 성립한다 그래요. 능동의 관계가 성립한다. 자, 이번에는요, 어, 과거분사를 쓰는 경우에요. 과거분사를 쓰는 경우는 뭐라고요? 이때 얘 둘의 관계가 수동의 관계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죠. 아, 잠깐. 어, 그리고 여기에서 몇 번과 몇 번이요? 음, 사 번과 오 번은, 사 번과 오 번, 위에서 말하는 사 번과 오 번은, 어, 문맥적으로 봤을 때 이유의 의미로 해석하셔도 훨씬 더 매끄럽게 해석할 수 있어요. 꼭 동시동작만을 나타나는 건 아니다라는 것. 자, 바로 그냥 어, B번에 칠 번 갈게요. With her eyes bandaged, I couldn't play football proper, 어, properly. I couldn't play. 나는 어, 플레이 할 수가 없었어요. Properly, 적절하게 축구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with an eye bandage, 나의 눈이 붕대로 뭐죠? Bandage 된, 붕대로 감긴 채로는, 그쵸? 채로는 나는 어, 축구를 적절하게 할 수가 없었다 그래요. 따라서 얘 같은 경우도 어떻게 쓰시면 돼요? As, 그쵸? As an eyes, 나의 눈이 뭐였대요? 수동의 의미겠죠. 어, 붕대로 감겨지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에 was bandaged 컴마에 쭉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 얘가 as가 접속사 뭐뭐 한 채로, 나의 눈이 한 눈이요, 붕대에 감겨진 채로는 적절하게 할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접속사 날리는 거고요. 주어 확인해 봤더니 다르죠? 그래서 써주고 was는 being으로 바꿔서 생략해서 과거 분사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동시동작을 강조하기 위해서 with 전치사구를 써주었고요.
이렇게 이해하면 의외로 좀 쉽게 조금 다가갈 수 있을 거예요. 팔 번. She listened to the music. 그녀는 음악을 듣고 있었어요. With her eyes. 그녀의 눈이 감겨진 채로. 그렇죠. 따라서 얘 같은 경우도 and 그리고 her eyes 그녀의 eyes 눈이 뭐 했대요? Were closed. 감겨진 채로겠죠. 눈이 감겨지죠. 그래서 수동의 의미로 쓰였고요. 따라서 접속사 어떻게 했어요? 날리는 거죠. 주어 어떻게 해요? 확인해 봤더니 her eyes she예요. 다르죠? 그래서 써주고요. were는 being으로 바꿔서 생략한 다음에 과거분사 썼고 강조하기 위해서 with라는 전치사를 써서 뭐뭐 한 채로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죠. 구 번 With the road, 어, the road closed by the police. With the road, road예요. 그 도로가 closed 봉쇄되었대요. By the police 경찰관에 의해서. We made a detour. Detour 그러면 이게 뭐예요? 우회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회를 했다 그래요. 그래서 경찰관에 의해서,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어떤 시간 뭐죠? 이후의 의미, 이후의 의미로 어, 해석하는 것이 훨씬 더 적절하긴 한데 일단 with 분사구문은 뭐요? 그 동시동작의 강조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시간의 의미로만 그냥 해석을 할게요. When the road 그래요. Road 그 길이 뭐 됐대요? Was closed 봉쇄되었대요. 뭐에 의해서? By the police 경찰관에 의해서. 그래서 이때 when이 접속사겠죠? 날리, 날려야. 그 다음에 주어 같은지 봤더니 다르죠? 따라서 그대로 써주고 was는 being으로 바꿔서 생략해서 과거 분사를 쓰고 나머지 그대로 쓴 거죠. 그러면서 강조하기 위해서 with를 썼다라고, 뭐뭐 한 채로. 그렇죠. 십 번 Every man is born is born 모든 사람들은 태어난대요. With two bags suspended 두 개의 가방이 매달린 채로 from his neck 그의 목에 두 개의 가방이 매달린 채로 모든 사람은 태어난다 그래요. 그래서 아, 모든 사람들이 태어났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while 동시에 뭐 했어요? Two bags 두 개의 가방이 뭐 했대요? Were is is가 적절하겠죠. 전체 시제가 현재니까 이 what 아니 죄송해요. are겠죠. 아 시제니까 are suspended 나머지 쭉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 while이 뭐뭐 하면서 두 개의 방이 가방이 매달리면서 매달린 채로 모든 사람들은 태어난다. 그래요. 그래서 접속사 날리는 거고요. 주어 비교했더니 같지 않죠? 따라서 써주고요. are는 being으로 바꿔서 생략해서 suspended 써주고 강조하기 위해서 with를 써줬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게 이해가 가능할 거예요. 십일 번 He's walking with a book hidden under his arm. He's walking, 그녀, 그가 걷고 있어요. 현재 with 하나의 책이 감춰진 채로예요. 어디에? Under his arm, 그의 팔 속에, 팔 아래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and 그랬죠. 여기다 쓸까요? And 그리고 그쵸? 그는 걷고 있었고요. 에, book, a book, 책 한 권이 is hidden 감춰졌대요. Hidden 감춰졌대요. Under his arm. 그래서 접속사 날리고 주어 확인해 봤더니 다르죠? 따라서 써주고요. is는 being으로 바꿔서 생략해서 hidden이라는 과거분사 써주고 강조하기 위해서 뭐뭐 한 채로라는 뜻의 with를 썼고요. 이때 얘 둘의 관계, a book, 책이 어떻게 돼요? 감춰지죠? 수동의 관계예요. 따라서 과거분사를 쓴 거죠. 과거분사를 쓴 거죠. 십이 번 The actress sat, 그 여배우가 on the chair, 의자 위에 앉아 있어요. With her legs, 그녀의 발이 crossed, 교차되어진, 꼬여진 채로, 그쵸? 다리를 꼰 채로. 따라서 얘도 뭐예요? As 정도? While 써도 상관없고요. 뭐뭐 한 채로 그녀의 발이 her legs가 되겠고 과거니까 were crossed겠죠? Crossed, 그녀의 발을 꼬아진 거죠. 그녀의 발이 꼬여진 채로 그녀는 소, 어, chair, 의자 위에 앉아 있었어요. 따라서 접속사 날리고요. 주어 비교했더니 여배우와 그녀의 다리죠. 다르니까 써주고 were는 being으로 바꿔서 생략한 다음에 나머지 그대로 crossed 쓰고 그리고 나서 동시동작을 강조하기 위해서 뭐뭐 한 채로란 뜻의 with를 썼다. 그래서 또 이때 her legs와 cross의 관계가 무슨 관계? 원래 수동태에서 나왔으니까 수동의 관계다라고 해서 과거 분사를 썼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괜히 막 with 분사구문이라고 해서 막 특별하게 되게 어려운 것처럼 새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동시동작의 그냥 강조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편이 쉽게 갔어요. 어, 갈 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쉽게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 writing drill 해볼게요. From words, 단어로부터, 그쵸? 하나의 의미를 통해서 through chunk to a sentence, 하나의 문장으로 나아가 볼게요. 첫 번째 문장. 그녀는, 아, 그 남자는 통곡을 했다. 울었다죠? 그리고 눈물은 주어겠죠? 타고 흘러내렸다 그래요.
따라서 이때 running her face tear with down, 그 다음에 bitterly the man cried. 그럼 the man cried가 주어 동사의 bitterly 슬프게 울었다 그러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서 어떻게 됐대요? 눈물은 동시에 with라는 전치사를 쓰면서 주어 안 보이고요. 여기에 과, 분사 보이죠? 분사. 그러니까 얘는 분사구문의 구라는 뜻이겠네요. 따라서 시작. The man, 그 남자가 뭐 했대요? cried, 울었대요. cried. 어떻게 울었대요? 비통하게. bitterly, 비통하게. 그러면 뭐뭐한 채로요? 그러면서 그 순간에 어, tears, 눈물이 tears 어디에요? 어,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running down이겠죠? running down, 흘러내리고 있어요. His face, 그의 얼굴을. 그래요. 따라서 the man 주어, cried 동사, bitterly가 수식어구에 비통하게 울고 있었어. tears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면서 running down her face. 그래서 이때 with가 뭐예요? 뭐뭐 한 채로라는 뜻에서 이때 전치사의 의미상의 목적어인 tear와 running의 관계가 무슨 관계예요? 수동, 아, 능동의 관계인 거죠. 능동의 관계이기 때문에 현재 분사를 썼어요. 뭐뭐 한 채로라는 의미에. 이 번 학생들은 그들의 눈망울을 반짝이며 선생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대요. 그렇죠. 그 학생들은 얘가 주어겠죠? listen to가 동사겠네요. Their teacher가 목적어가 되겠죠. 그러면서 뭐 했대요? 그들의 눈망울을 반짝이며 동시동작이죠. 따라서 일단 처음부터 써보면 the student, 그 학생들이요. The students, 학생들이 뭐 했대요? Listened to their teacher, 그들의 선생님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그래요. 뭐뭐 한 채로 그래요. 뭐뭐 한 채로 with 눈망울을 반짝이면서요. 따라서 그들의 눈이 their eyes, 그들의 눈이 뭐 됐대요? 반짝이고 있었던 거죠. shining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그 학생들은 듣고 있었어요. 선생님의 말씀을. With her eyes, 그녀의 그들의 눈이 반짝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때 이 둘의 관계가 뭐예요? 능동의 관계인 거죠. 능동의 관계예요. 그 눈들이 반짝이고 있었던 거니까 능동이니까 현재 분사를 쓴 거죠. 삼 번 그녀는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움직임을 지켜보는 가운데 피아노를 연주했다. 그녀는 뭐 했대? 피아노를 연주했대요. 그러면 바로 쓰면 되겠네요. She, 그녀는 played Played the piano. 피아노를 연주했어요. 피아노를 연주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그 가운데 동시에 일어나는 말이죠. 그래서 with 쓰면 되겠네요. With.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에요. Many people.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뭐 했대요? 지켜보고 있대요. 현재분사 watching. 무엇을 지켜보고 있대요? 그녀의 움직임을. Her movement. 그러면서 she play가 동사가 되겠고 the piano가 목적어. With many people의 watching her movement예요. 이것은 좀 한 번 더 써보면 뭐뭐 한 채로 라고 하는 거죠. And 그리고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뭐 하고 있었어? Watched 바라보고 있었어요. 무엇을? Her movement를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따라서 이때 and가 접속사, the many people이, many people이 주어, watched가 동사, her movement가 목적어로서 동시동작. 그래서 접속사 날리고요. 주어 어떻게 했어요? 주어 다르죠? She와 many people이니까 그대로 써주고 동사는 ing로 바꿔 쓰면서 나머지 그대로 쓰고요. 동시동작을 강조하기 위해서 with 뭐뭐 한 채로라는 뜻의 with를 앞에다가 접속사 대신에 써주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정리를 해볼게요. 정리를 해보면 with 분사구문은 동시동작의 강조예요. 그래서 blah blah에 뭐 and, as 하면서 주어 플러스 동사가 되겠죠. 그러면서 이때 어, 이 주어가 문장의 주어와 같거나 같지 않느냐에 따라서 의미상의 주어를 표시하기도 하고요. 그렇지 않기도 하게 되면서 얘가 뭐가 돼요? 동사 원형의 ing. 보통 목적어가 살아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동사 원형의 ed 형태가 되면서 with라는 전치사를 앞에다 써주고 이때 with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어, 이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면서 주술관계, 능동관계면 현재분사, 수동관계면 과거분사를 썼다라고 여러분들이 with 분사구문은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with 분사구문 뭐다? 동시동작을 강조하기 위해서 뭐뭐인 채로 라는 뜻의 with를 썼다라고 이해하시는 편이 훨씬 더 편할 거라고 생각되고요. 다음 시간에는 분사의 마지막에 분사의 기타 용법들, 어떤 시제와 관련된 이야기나 또는 동명사와 어, 뭐 비교되는 문장들이나 라는 것을 통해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